Hello everyone, anytime, anywhere. 여러분들과 언제 어디서나 함께하고 싶은 애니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십 강인데요. 헷갈리는 발음을 함께 할 겁니다. 어, 헷갈리는 발음? 대체 무슨 소리일까? 하는 분들, 제가 지금 어, 식당에 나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could you give me pork? 이러면은 어? 포크, 여러분들 포크 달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테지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마 돼지고기라고 얘기할 때도 포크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쵸? 자, 포크, 그리고 이거는 포크가 아니라 fork입니다. 자, 이 두 가지 발음의 차이점이 굉장히 큰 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의 정확한 발음을 위해서 오늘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대체 어떤 것부터 시작할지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이렇게 알파벳들을 나열을 해놨는데, 자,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자, V는 여러분 어떻게 발음하세요? V는 V로 발음할 테죠. 그렇죠? 한국말로 읽으면 여러분들 V라고 하죠. 자, B는 B. 그렇죠? 그 다음에 P는 그대로 P. F는? 그쵸, F. L은 L. R은 R. 자, 공통점이 뭐예요? 여러분들 다 비읍, V, B. 이거는 피읍. 마지막 거는 리을. 자, 이렇게 세 가지 여러분들 한글 모음으로 발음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두 단어는 왜 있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이 정확히 발음을 해야지만 이 단어들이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쵸? 자, 이 의미를, 의미를 제대로 여러분들 실현하기 위해서는 발음을 정확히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그러면 이 발음들을 여러분들 정확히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연습해 볼게요. 자, 제가 V와 B를 먼저 가져왔습니다. 자, V, B 둘 다 똑같이 아마 비읍으로 발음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B라고 발음하지 않을 겁니다. 자, 첫 번째 단어. 자, 여러분 꽃 꽂는 이거를 뭐라고 하죠? 영어로? 화분? Vase라고 합니다. Vase. 자, vase. 자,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들 뭐라고 읽었을 것 같아요? Vase라고 읽었을까요? 아마 몇 명 안 될 거예요. base라고 읽었을 거예요. 그쵸? 자, base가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은 vase라고 읽어야 됩니다. 자, 입 모양을 한번 보세요. Vase, vase, 아랫입에, 아랫입술에 치아를 이렇게 깨물어 주세요. 치아로 이렇게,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세요. Vase. 자, 천천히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V, V, vase.
다시 한번 V, V, vase. Very good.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여러분들 진동이 막 울려줘야 됩니다. V, V, vase. Very good. 자, 그러면 우리 헷갈려 할 만한 발음, 비슷한 발음을 가져왔는데, 자, vase, base. 이것도 여러분들 그대로 있으면 base라고 읽었겠죠. Base. 자, base는 뭘까요? 무슨 뜻이에요? 자, 기둥의 우리 아랫단을 우리는 base라고 합니다. 베이스, 가장 기, 아랫부분은 base라는 게 아니라 가장 기본을 우리는 base라고 하죠. 베이스. 그대로 이거는 비읍 발음이 나는 게 맞습니다. 상대적으로 V보다는 쉬운 발음이에요. 자, 한 번씩 해볼게요. B, B, base. B, B, base. 여러분들 해보세요. B, B, base. 자, 이거는 비읍 소리인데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마찰, 파찰음이 났어요. 마찰음. B, B, P. 세게 발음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부드럽게 B, base. 자, 이렇게 발음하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럼 우리 아래 V를 다시 한번 넘어가서 연습해 볼게요. 자, 이거는 자, 지금 이 사람 아저씨 뭐 하고 있어요? 선글라스 끼는 이 아저씨가 우수에 찬 눈으로 허공을 바라보고 있어요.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그래요. 명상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저는 허세라는 느낌을 여러분들에게 주고 싶어서 이 그림을 가져왔습니다. 자, 허세를 우리는 vain이라고 합니다. Vain. 자, vain이에요. Vain. Vain이 아니라 vein. 자, vain. 따라해볼게요. V, V, vain. 다시 한번 V, V, vain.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V, V, Very good. 자, 그럼 비슷하게 발음이 나는 vein이죠, vein. 자, vein이 영어로 뭐, 아, 한국말로 뭘까요? Vein은 어, 보면 이 오리일까요? 오리가 아니라 자, 목욕물이에요. 자, 여러분 목욕하는 그 물을 우리 목욕물 vein이라고 합니다. Vein. 자, vein. 똑같이 여러분들 있으면 vein이라고 읽었겠죠? 하지만 이거는 이제 vein이 아니라 vein. 이거는 그대로 vein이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이건 쉬우니까 B, B, vein. 다시 한번 B, B, vein. 마지막으로 B, B. Very good. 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읽어볼까요? Vase, base, vein, bane. 자, 이제 여러분들 차이점은 확실히 들리시죠? 여러분들도 확실히 차이를 이용해서 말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은 그렇게 믿, 믿, 믿고요. 두 번째 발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발음 P와 F예요. P와 F는 여러분들 잘 읽으면 그냥 피읍으로 발음을 하겠죠. 자, 뭔 소리냐? 자, 이 배는 우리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배는? 여기 써져 있죠? Pear, pear, pear. 한국말로도 pear라고 읽겠죠, 여러분들. 그쵸? 일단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쉽죠? P, P, pear. 다시 한번 P, P, pear. 자, pear인데 그냥 pear가 아니라 p, 약간 음, 아, 위, 아래, 위 입술과 아랫 입술을 이렇게 음, 문다는 식으로 음, pear. 여기서 파 터트려 주세요. pear. 잘하고 있습니다. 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P, P, pear. 다시 P, P, pear. Very good. 자, 그러면 자, 비슷한 발음이죠? 자, 이건 여러분들 뭐라고 읽을 것 같아요? pear라고 읽을 것 같죠? pear. 어, 근데 그러면 차이점을 못 느껴요. 외국인들이. pear, pear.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들 pear가 아니라 fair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fair는 뭘까요? 자, 그림 보면 어, 저울이 fair인가? 아니에요. fair는 공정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공정한은 영어로 fair, fair. 제가 어떻게 발음하고 있어요? fair. 위 치아가 아랫입술을 물고 있어요. fair, fair. 따라해보세요. fair. 자, fair 읽어볼게요. F, F, fair. 다시 한번 F, F, fair. 마지막으로 F, F. Very good. 자, 이제 차이점은 이거는 피의 위 입술과 아랫입술이 붙어서 나는 소리고요. 이거는 위 치아와 입술이 나는 소리예요. 자, 여러분들 pear, pear 읽으시면 안 되죠. 이제 정확한 발음으로 읽어주세요. 자, 세 번째 단어 볼게요. 자, 세 번째 단어에서는 이 두 아이는 어떤 관계 같아요? 제가 볼 때 둘이 동기 친구 사이 같은데, 자, 동기는 영어로 peer라고 읽습니다. Peer. Peer는 동기. 자, 피읍 소리가 나죠? 한번 읽어볼게요. P, P, peer. 다시 한번 P, P, peer. Very good. 자, 이거는 상대적으로 쉬운 발음이 나요. P는. 그쵸? 자, 대신에 F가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발음하기 약간 너무 버터스럽고 발음하기 부담스럽고 그래서 그렇죠. 그쵸? 하지만 여러분들 잘 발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peer. 이것도 여러분들 분명히 또 peer라고 읽었겠지만 peer가 아니라 fear입니다. fear. fear는 무슨 뜻이에요? 자, 여기 이쁜 아이가 막 소리 지르고 있어요. 소리 지르는 건 무서워서 소리 지르는 거죠. fear는 무서운, 공포스러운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fear. peer가 아니라 fear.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F, F, fear. 다시 한번 F, F, fear.
자, P 발음과 F 발음의 차이점. 이거는 위 입술 두 개가 붙어서 난 소리였고, 이거는 위치아와 아래치아, 아랫 입술이 만나서 나는 소리였죠. 그쵸? 자, 이제 두 발음 비교했으니 다음 강의, 아, 다음 어, 발음 넘어봐야겠죠. 자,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발음이에요. L과 R. R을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합니다. 그쵸? 당사자들도 다 인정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천천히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그림을 약간 징그러운 걸로 가져왔는데 어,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죠? 자, 진드기예요. 진드기. 이. 진드기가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자, 진드기는 영어로 우리 lice라고 해요. 이. 진드기 아니라 lice. 이. 여러분들 이를 lice라고 하고 이거 읽어보세요. Lice. 어? Lice. Rice라고 아마 읽는 분들 아마 없을 거예요. 그쵸? 똑같이 lice인데 이거는 이가 되고 이거는 쌀이에요. 분명히 R과 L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둘 다 lice로 읽을 거예요. 자, 이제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분명히 rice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Rice. 이거는 lice. 식당에 가서 아, could you give me lice? 이러면 어, 세상에 이 달라는 건가? 놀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천천히 한번 발음 연습해 볼게요. 이거는 l, l, lice. 이건 쉬워요. 리을 발음이 나니까요. 자, 다시 l, l, lice. Very good. 자, 어려운 발음 연습해 볼게요. 이거는 lice가 아니에요. Rice. Rice. 여러분 어려워도 혀에 쥐가 나도 따라해 주세요. 이거는 저도 어려워하는 발음이에요. R 발음은 저도 어려워요. 자, 다시 R, R. 지금 여러분들 한번 혀 꽈보세요. 혀를 최대한으로 안으로 말아서 꼬아주세요. R, R, rice. 다시 한번 해볼게요. R, R, rice. 조금 쉽게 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강아지 때 으르렁 으르렁 하죠. 으르르 할 때 여러분들 혀가 계속 이렇게 떨린 상태에서 으 쥐가 날 정도로 꽈주시면 R 발음이 날 거예요. 자, 하루만 하루 아침에 되는 발음은 없을 거예요. 이 특히 R 같은 경우는 여러분 계속 연습해 주시면 어느 순간 R가 탁 튀어나올 겁니다. 자, 다시 이거는 lice, 얘는 rice 였습니다. 자, 그럼 우리 liver를 한번 볼까요? liver는 뭘까요? 자, 이거 무슨 그림 같아요? 여러분들의 간이에요. 뱃속에 들어있는 간. 간은 영어로 liver라고 해요. Liver. 자, liver, 간. 자, liver. 한번 읽어볼게요. L, L, liver. 다시 한번. L, L, liver. Very good. 자, L 발음은 상대적으로 쉽죠? 어려운 발음, R 발음이 되겠습니다. R. 이것도 여러분들 분명히 또 liver라고 읽었겠죠. 그쵸?
River 아니에요. 이제 river가 아니라 river. R 발음 제대로 해줘, 해줘 보세요. River. River는 산과 산 사이에 있는 거를 우리는 강이라고 하죠. 강을 river, river. 얘는 liver. 간과 강. 뭐 한국말로도 우리 비슷하게 니은과 이응 차이지만 뜻은 완전히 다르죠. 그쵸? 그 두 차이예요. 여러분들 발음 잘 해주셔야겠죠? 자, 다시 이거는 liver고 얘는 해볼게요. R, R, river. 다시 한번 R, R, river. Very good. 자, 여러분들 이 발음 아마 제일 어려웠을 거예요. 잘 하셨고요. 자, 오늘 배웠던 발음을 토대로 우리 연습 한번 해볼게요. 오, 너무 <laughs> 진짜 좀 기겁하죠, 여러분. 지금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만 유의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다른 거는 발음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이거 빨간 거부터 잘 유의해서 잘 들어보시고 따라해 주세요. I like a bit of vanilla ice cream. I like a bite of vanilla ice cream. 자, 나 바닐라 아이스크림 한 입 먹어보고 싶어. 근데, 자, 이거는 bite, 바닐라. Bite는 뭐 깨물다 라는 뜻이고요. 바닐라는 여러분들이 아는 바닐라예요. 바닐라. 자, 이제 바닐라가 아니라 여러분들은 vanilla. 어떻게 한다고요? 바닐라가 아니라 vanilla. Vanilla 발음이고요. 자, 이거는요. Bite. 그대로 bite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에 유의해서 읽어볼게요. 얘 둘이. I'd like a bite of vanilla ice cream. 다시 한번. I'd like a bite of vanilla ice cream. Very good. 자, 두 번째 이거는 P, F, F. 자, 여러분들 피읍이라고 발음했던 것들이죠. 자, 천천히. The party, party in the fair was fascinating. 자, 무슨 뜻인지 일단 한번 볼까요? The party in the fair was fascinating. 그 축제에, 축제에 있던 파티는 너무 즐거워, 너무 멋있었어, 매혹적이었어 라는 뜻이에요. 자, P, F, F. 이 발음에 유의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The party in the fair was fascinating. 다시 한번. The party in the fair was fascinating. Very good. 자, 이제 파티는 party, Fair는 pair가 아니라 fair. Fascinating은 fascinating이 아니라 fascinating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고지예요. 자, I love to read the lawyers. 여러분들 제일 어려워하는 이 리을 발음이에요. 자, 천천히 한번. I love, I love, 쉽죠? I love to read the lawyer's book. 일단 해석부터 해볼까요? I love, 나는 사랑해요. To read, 읽는 것을 어떤 걸요? The lawyer's book, 그 변호사의 책을 읽는 거를 좋아해. 자, 변호사, lawyers, read는 읽다, love는 사랑하다. 자, 이 세 가지 엘알알에 유의해서 읽어볼게요. I love to read the lawyer's book. 자, 어렵죠? 조금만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힘주세요. I love to read the lawyer's book. 자, 어떠셨어요? 여러분들이 헷갈려하는 발음을 제가 하나하나씩 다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계속 연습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정확한 발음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배운 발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계속 연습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Tongue twister. 제가 영어로 한번 읽으면 여러분들은 같이 따라 해주세요. V, V, vase. V, V, B, B, base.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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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e. B, B, V, V, vein. V, V, P, P, pear. P, P, F, F, fair. F, F, P, P, peer. P, P, F, F, fear. F, F, L, L, lice. L, L, Er, er, rice. Er, er, L, L, liver. L, L, liver. R, R, river. R, R. Good job, everyone.